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하여 구원과 회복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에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그 사로잡힌 자를 돌아오게 할 때에, 그러니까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이 끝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에 그들이 유다 땅과 그 성읍들에서 다시 이 말을 쓰리니 곧 의로운 처소요 거룩한 산이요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 것이며 유다와 그 모든 성읍의 농부와 양떼를 인도하는 자가 거기에 함께 살리니 이는 내가 그 피곤한 심령을 상쾌하게 하며 모든 연약한 심령을 만족하게 하였음이라 하시기로 내가 깨어보니 내 잠이 달았더라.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말씀하실 때에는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꿈에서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칠십 년 뒤에 있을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에 대한 계시를 이 꿈에서 받은 것입니다. 얼마나 달콤했겠습니까? 약속된 미래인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사람의 씨와 짐승의 씨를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뿌릴 날이 이르리니 깨어서 그들을 뿌리 뽑으며 무너뜨리며 전복하며 멸망시키며 괴롭게 하던 것과 같이 내가 깨어서 그들을 세우며 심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지금은 죄로 인해서 멸망하지만 칠십 년 후에는 주께서 구원하시고 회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때 그들이 말하기를 다시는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으므로 아들들의 이가 시다 하지 아니하겠고. 사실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자기가 행한 대로 보응하신다 하셨습니다. 부모가 잘못했으니까 자녀도 잘못한 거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말이 나왔냐면 바벨론에서 태어난 남유다 백성들의 입장에서 생각한 것입니다. 자기들은 태어나 보니 어딥니까? 예루살렘이 아닙니다. 남유다 땅이 아닙니다. 바벨론입니다. 그렇다고 바벨론 사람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남유다 사람입니다. 바벨론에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왜 여기서 이렇게 살고 있는가 돌아봤더니 우리의 조상들의 죄로 인해서 그렇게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상의 죄로 인하여 우리가 이렇게 되었다라는 의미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삼십 절에 신포도를 먹는 자마다 그의 이가 신 것 같이 누구나 자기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바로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죽는 것은 자기 죄악으로 죽는 것이지 조상 탓도 아니고 부모 탓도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러한 죄의 결과를 기억하며 죄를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약속하십니다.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시내산 언약이 깨졌음을 말씀하십니다. 시내산 언약이 깨졌으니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맺으시는 것입니다. 삼십삼 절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겠다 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지도 않고 항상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깨뜨려 왔다는 것을 아시기에 더 이상 우리에게 맡기지 않으시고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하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삼십사 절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두 가지를 주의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악행을 사하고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시는 그 은혜를 받은 자가 누구냐라는 점입니다. 누가 그 은혜를 받을까요? 바로 새 언약에 속한 사람입니다. 그러면 새 언약에 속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의 악행을 사하고 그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수 믿는 자의 죄를 사하고 악행을 기억하지 않겠다 하십니까? 죄와 악행의 대가를 예수님께서 대신 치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새 언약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둘째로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전도할 필요는 없는 걸까요? 그게 아닙니다. 만약 이 말씀이 전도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이었다면 신약시대 예수님도 사도들도 그 제자들도 전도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새 언약에 속한 사람들에게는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옛 언약에 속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들에게는 이런 말을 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꾸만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새 언약에 속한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 심령에 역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대적하고 떠나는 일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새 언약에 속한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는 계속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는 해를 낮에 빛으로 주셨고 달과 별들을 밤에 빛으로 정하셨고 바다를 뒤흔들어 그 파도로 소리치게 하나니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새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법도가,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정하신 이 창조의 질서가 내 앞에서 폐할진대 이스라엘 자손도 내 앞에서 끊어져 영원히 나라가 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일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창조 질서가 무너질 수 있다면 그러면 새 언약도 폐하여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럴 수 있나요? 그럴 수가 없지요. 그러니 새 언약은 영원하다, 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 삼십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위에 있는 하늘을 측량할 수 있으며 밑에 있는 땅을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이 행한 모든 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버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만약에 하늘을 측량할 수 있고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다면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버리겠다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사람이 하늘을 측량할 수 있나요? 할 수가 없죠. 땅의 기초를 탐지할 수 있나요? 그럴 수 없습니다. 왜 그럴 수 없죠? 사람이 가진 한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새 언약의 백성을 버리실 일이 영원토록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십팔 절에 보라, 날이 이르리니 이 성은 하나넬 망대로부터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측량줄을 곧게 가렙 언덕 밑에 이르고 고아로 돌아 시체와 제 모든 골짜기와 기드론 시내에 이르는 모든 고지 곧 동쪽 마몬의 모퉁이에 이르기까지 여호와의 거룩한 곳이니라. 영원히 다시는 뽑거나 전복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렇게 예루살렘 성이 다시 세워질 것입니다. 이것의 완성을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보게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인데 제가 읽겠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새 언약에 속한 사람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모든 말씀이 이미 우리를 통하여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참으로 칠십 년 뒤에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의해 멸망하고 남유다 백성들은 고향 땅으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신약 시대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기 백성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예수님 안에 죄 사함과 생명이 있음을 보여주시고 승천하셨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시고 이 땅을 새롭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날이 언제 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날이 반드시 온다는 것은 압니다. 그러니 그날을 준비하며 주님 맞이할 준비를 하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시고 우리 안에 주님의 법을 두시어 멸망하지 않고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새 언약의 백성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말씀하신 모든 일이 다 성취되었고 이제 주님 오실 날만 남았습니다. 우리가 그 날을 소망하고 기대하며 주님 맞이할 준비를 잘하며 살게 하옵소서. 그날에 주님께 칭찬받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